푸틴은 어마어마한 겁쟁이입니다.
푸틴이요?
네.
푸틴은 어떤 인물인가요?
내가 누군가를 평가한다는 게 참 어불성설이고 나는 누군가를 평가할 만큼 그렇게 이제 훌륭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내 개인적인 의견이라기보다는 우주님의 메시지, 채널링을 통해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은 내 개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우주로부터 오는 메시지를 내가 통로가 되어서 그냥 말씀드리면 되니까요.
네네네. 네. 푸틴이란 어떤 인물인가요?
푸틴은 어마어마한 겁쟁이입니다.
푸틴이요?
네. 어려서부터도 본인이 굉장히 겁이 많고, 겁이 많은 사람이 비겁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강한 컴플렉스가 있는 사람이고, 지금 채널링을 통해서 느끼기에는 어머니의 사랑을 충분히 못 받은 것 같고, 아버지는 거의 방치한 것 같은 에너지가 느껴져요. 내가 스스로 겁이 많고 그러다 보면 세상이 두렵고, 그러면 뭘 추구할까요? 그런 사람들은 힘과 권력, 아니면 그렇죠.
아, 두려움이 많으니까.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굳이 힘을 추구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빵빵하게 자신감이라든지 또 나에 대한 믿음이라든지 그 내면적 힘이 강하기 때문에 굳이 밖으로 힘을 추구할 필요가 없죠. 근데 겁쟁이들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장롱 속에 들어가가지고 거기가 마치 자신의 성처럼 나오기 싫어하거나 아니면 베개나 이불로 조그만하게 성을 지어놓고 아이들이 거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 되게 이제 안도감이라든지 스스로 이제 안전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잖아요.
음.
그것처럼 푸틴은 어려서부터 엄청난 겁쟁이였고, 그리고 이제 비겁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을 좀 이렇게 군림하고 또 다른 사람을 통제하고 그러고 싶은 욕망이 굉장히 강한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은 애시당초부터 강한 것에 대한 집착, 강한 것에 대한 추구가 엄청났고, 그게 이제 저렇게 이제 권력에서 내려오지 못하게 하는, 자신은 이제 영구 집권을 아마 꿈꾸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푸틴은 굉장히 겁쟁이다. 그리고 그 자신이 겁쟁이라고 하는 것이 발각될까봐, 들킬까봐 그것 또한 겁나서 더 철옹성같이 권력으로, 무력으로 자신의 주변을 이렇게 성을 쌓으려고 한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던 이 푸틴 이미지랑은 굉장히 다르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겁이 그렇게 많은 인물이라면은
전혀 다르죠.
전쟁에서 지거나 권력에서 예, 물러나는 걸 막기 위해 그러면 전쟁에서 현재 핵을 쓸 확률도 있나요?
핵은 안 쓰는데 왜냐면 겁쟁이이기 때문에 핵을 쓸 용기는 없어요.
아,
근데 중요한 것은 푸틴이 지금 두려워하는 것은 전쟁에서 패배하거나 뭐 국민들이 자기를 이렇게 비난하고 싫어하거나 그것을 말하자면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겁쟁이라는 사실이 발각될까봐 그게 제일 두려워요.
어,
그래서 전쟁을 끝내지도 못하고 <laughs> 계속해서 지속하지도 못하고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죠. 푸틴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은 너 겁쟁이네. 너 이렇게 겁이 많네. 너 이렇게 비겁한 사람이야. 이게 발각되는 걸 가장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푸틴이 이렇게 가만히 보면 측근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냉정하게 하고 측근들을 이렇게 몇십 년 동안 모셨어도 하루아침에 날려버리거나 뭐 그런다고 하던데 그게 왜냐면 측근일수록 내가 겁쟁이라고 하는 사실을 적나라하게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30년 측근이라고 해도 네가 내가 겁이 많다는 걸 네가 안단 말이야.
음,
에라이 하고 그냥 <laughs> 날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남자다운 척 어디 가서 막 웃통 벗고 막 낚시하는 거 막 이런 거 연출하는 거예요. 내가 겁쟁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자꾸 드러내기 위해서.
아, 그래서 이미지를 자꾸 만드는,
마초 이미지, 마초. 마초. 나는 겁쟁이가 아니야. 나 이렇게 강한 사람이라고. 근데 내면적으로는 무서워. 나 무서워 죽겠어. 엄마 어디 갔어? 나를 왜 이렇게 혼자 방치해놨어? 나는 무섭다고. 그런 어린애죠.
음, 혹시 푸틴에 대해서 더 하실 말씀은?
아니, 이제 우리 채널링이 그렇게 돼요. 대단한 겁쟁이고 그 자기의 겁쟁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것을 엄청 두려워하고 있다.
음,
잠을 잘 못 잘 거예요, 지금. 불면증에 시달리고 아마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어, 어,
우리가 애들이 막 나 골목대장 노릇하고 있는데 에 사실은 너 겁쟁이잖아. 너 겁이 많잖아. 그러면 일순간에 무너지잖아요. 그걸 가장 두려워하고 있죠. 그래서 푸틴의 권력이나 푸틴의 삶이 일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도화선은 본인이 겁쟁이라고 하는 것을 딱 직면하게 되거나 국민들이 그것을 알 때 허무하게 무너지죠.
네. 음, 알겠습니다.